여러분, 경매 시장이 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여러분이 기존에 사용했던 그 방식을 그대로 쓰게 된다면 낙찰받기가 훨씬 더 힘들어질 겁니다. 여러분, 혹시 최근에 입찰장 가보셨나요? 사람이 줄어들질 않죠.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경쟁이 늘어나면 늘어났지 절대 줄어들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수치를 한번 데이터로 우리가 같이 봐보겠습니다. 2001년부터 2024년까지 쭉 나래비를 세어봤을 때 언제가 가장 경쟁이 심할까요? 바로 오늘입니다. 근데 저는 이 경쟁이 가면 갈수록 점점 더 경쟁이 심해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경매를 통해서 앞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은 기존의 경매를 어떻게 접근하셨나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감을 통해서 경매에 접근하실 겁니다. 감으로 물건을 선정하고, 감으로 입찰가를 선정하고, 감으로 매도 가격을 정하고. 그런데 앞으로는 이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경매를 바라봐야 됩니다. 데이터를 기준으로 물건을 선정하고, 데이터를 기준으로 입찰가를 정하고, 데이터를 기준으로 이 물건이 팔릴지 팔리지 않을지에 대해서 입찰하기 전에 파악을 끝내놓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죠. 이전까지는 열심히 현장을 뛰어다니고 하면서 감으로 물건을 보고 몸으로 입찰을 했다면, 지금부터는 데이터를 보고 이 머리로 경매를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경매 시장이 변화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변화를 싫어하죠. 근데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 즉, 위기 속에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변화 속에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그 기회가 바로 이 데이터입니다. 데이터. 데이터를 제대로 활용할 줄 안다면 한 번 낙찰받은 사람이 지금도 계속해서 낙찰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라면은 이 방식을 선택하실 건지, 아니면 그냥 기존의 방식을 난 변화가 싫어 라고 생각하고 계속 고수하실 건지, 어떤 걸 선택하실 건가요? 제가 선택하기 좀 더 쉽게 또 수강생 낙찰 사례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부투핑 다들 보시나요? 부투핑의 송혜님이 세 번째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해당 낙찰 물건 빌라고 수익이 1,500 정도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한 분은 마찬가지로 세 번째 낙찰을 받고 있고요. 이분도 저한테 배운 지 4개월에서 한 5개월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영상에 다산에 있는 아파트를 낙찰받은 보유님이 나오죠. 총 2개째 현재 낙찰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제대로 이해한다면 성과를 반복적으로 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몸으로, 감으로 투자하실 건가요? 데이터로 쉽고 정확하게 투자하실 줄 알아야 됩니다. 이 데이터만 제대로 볼 줄 안다면 경매가 내 자산이 조그만할 때 가장 쉽고 빠르게 증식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3월 6일 목요일 오후 8시 제가 무료 강의에서 데이터를 제대로 보는 방법에 대해서 라이브로 직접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경쟁이 심해졌다고 포기하지 말고 되는 방법을 찾아야 됩니다. 누구나 의지만 있다면 제가 여러분의 눈높이에 맞춰서 이 데이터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강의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부동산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부자친구들의 전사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